가장 직접적으로 느끼는 건 성 역할의 차이? 아마 본당 활동의 거의 7, 80%는 여성들이 하고 계실 텐데 본당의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업무는 그 남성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고, 이 여성들 대다수의 여성은 그냥 결정된 임무를 충실히 하는 역할을 하고 계시죠. 저는 그 일반적으로는 여성들이 차별이라는 거를 느끼지 못하고 또 차별이라는 단어가 좀 부정적이기 때문에 그런 단어를 올리는 것 자체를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전 꽤 많으시라고 생각해요. 근데 실제로 일을 하는 분들은 그런 사실을 알지만 그냥 수용하면서 그냥 뭐 순명하는 의미로 활동을 하고 계실 뿐 차별이라는 게 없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 역할의 문제, 저는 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성체 분배자 교육에서 이제 여성들도 교육을 서울교구는 받지 않으신다는 것 들었는데 의정부교구 같은 경우는 이제 받는 경우도 있는데 실제로 성체 분배를 하는 여성들은 신자들은 거의 볼 수도 없고 신자들도 되게 낯설어하고 이게 어떤 이제 제도적인 장벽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안에서 아, 여성이 저런 역할을 해도 돼? 뭐 이렇게 신자들 스스로도 이렇게 이게 이거는 여성의 역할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좀 구분지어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요.
저는 카톨릭이 확장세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축소돼가고 있고 우리 한국 사회의 축소판이고 여성 안에서도 극히 소수만 고령화된 여성들이 중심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어떤 문화의 문제나 이런 거를 별로 제기를 하지 않아요. 그 안에 젖어 있는 사람들은 잘 모르고 그 명시적인 차별은 없다. 그거는 이제 맞다고 치면 제가 느끼는 거는 일단 그 존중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교회 안에서 여성들 간의 갈등도 있어요. 그러니까 취업주부하고 전업주부 간에 누가 그 일을 할 건가. 근데 이 천주교 시스템, 이 안에 단체들의 시스템 자체가 성별 분업에 따라 우리는 여성들끼리만 다 모이잖아요.
자모회, 뭐 성모회, 또 무슨 대건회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저는 자모회를 부모회로 바꿔야 된다. 요즘은 아이를 같이 키우는데 왜 아버지를 굳이 배제하냐. 그렇게 해서 좀 그 교회 지금 안에 있는 단체 활동이 시스템적으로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구조로 가야 되는데, 그중에 여성들의 문제도 많죠. 여성들이 나서서 가부장제를 수호하잖아요. 할머니들. 젊은 것들 우리 옛날엔 더 했어. 막 이렇게 하면서 성모회도 재생산이 안 되더라고요, 지역에서. 왜냐면 쟤네들 끼면 분위기 망가져. 그냥 우리가 <laughs> 하고 말어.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여성들을 교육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그게 이제 소수 정예가 빨리빨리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저는 그렇게 어떤 부담이나 이런 거를 소수에게, 특정 성에게 이렇게 맡기는 게 아니라, 지금 사회가 변화했으니 여자도 다 이제 맞벌이가 많으면 거기에 맞게 단체들도 좀 운영을 하고 같이 협업할 수 있게. 왜 여성과 남성이 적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같이 의지하고 그 각자의 역할이 다르고, 그렇게 그 역할을 그 대신 다르지만 서로 존중해줘야 되는데.
교황청에서 나오는 그런 새로운 개혁적인 조치라던가 뭐 교황님의 문헌, 뭐 회칙 이런 게 나왔을 때 이게 본당에 얼마나 소개가 되고 있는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고 공부하도록 하는 분위기인가, 한국교회가. 저는 그게 너무나 모자란다 라는 부분이 생각이 들어요. 성체 분배를 <laughs> 누가 하든 전 솔직히 관심이 없어요. 근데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교회로 나아가자라는 걸 저는 희망해요.
보통 여성들이 갖고 있는 고유한 장점들을 그분들이 교회 안에 기여할 수 있도록 어떤 기회나 그런 어떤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 사실 뭐 남자 여자가 똑같다, 무조건 똑같다 이야기하면 뭐 여자가 하든 남자가 하든 상관이 없겠지만 분명히 남성과 여성의 어떤 고유성이 있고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모르겠어요. 생물학적인 차이에 따른 어떤 문화적으로 형성되는 게 있으니까 분명히 여성들이 갖고 있는 섬세함이라든지 뭔가 있겠죠. 상호 보완을 해서 협력하는 것이 교회 정신이고 남녀가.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사제직은 남성한테만 유보되어 있지만 사제직 말고도 중요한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 그런 것들을 여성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저는 마련하는 것이 우리가 정말 발전적으로 교회의 어떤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길이라 생각하는데, 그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여성 리더를 교회가 좀 제도적으로 양성하면 좋겠다.
사실은 저희가 이제 여성에게 딱 주목하는 것이 여성만 더 잘 좋은 교회가 되자라는 건 아니고, 사실은 우리 모두가 같이 이렇게 좀 어우러지고 좀 다 같이 이게 좀 신앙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 위한 이제 논의로서 사실은 이 주제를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 교회 안에서 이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왜 느끼지 못하는가, 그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좀 경청할 수 있게끔 좀 성차별이 있다고 생각하는 요소들은 무엇인지 조금 더 면밀하게 좀 들어보고, 그게 정말 우리 교회 안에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건지 이제 바꿀 수 있는 건지 이렇게 좀 잘 살피면서, 만약에 바꿀 수 있는 거라면은 그 사람들도 기쁘게 생활할 수 있게끔 지금 우리도 좀 문화를 바꿔가는 그런 노력들이 같이 이렇게 따라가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얘기한 얘기도 그런 거고 관계성의 저는 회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신앙의 본질로 다시 돌아가서 그걸 어떻게 잘 세우는가, 그리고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구성원들에게 다양한 구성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남자 여자를 떠나서 우리 의식 변화, 네, 뭐 지금 뭐 사회가 전체적으로 변화하고 있지만 개인이 갖고 있는 성평등 의식이라든지 그런 문제 의식도 물론 달라져야 되지만 저희 가장 중요한 게 소통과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본당 안에 뭐 신부님은 남자지만 평신도 총회장님이 여성일 수도 있고 단체장이 여성일 수도 있고 여성과 여성과의 관계 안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아까도 나온 얘기지만 내가 존중받는 거 한 사람으로서 남자 여자를 떠나서. 그러니까 지금 성차별이라고 이름 붙여졌지만 사실 성차별이라기보다 인격적으로 내가 존중받지 못하고 있는 이런 거잖아요. 수녀님한테도 내가 인격적으로 존중 못 받을 수 있어, 본당 안에서. 그러면 내가 교회에서 떠나거나 상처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녀를 떠나서 저는 이거를 평신도 성직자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어떤 인격적인 성숙의 문제고, 특히 소통하고 공감하고 경청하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키워야 된다.